네, 이렇게 전국이 코로나십구로 비상에 걸린 가운데 강원도 역시 이일 영 시 기준 일일 확진자 수가 백사십사 명을 기록하며 그야말로 비상사태에 접어들었습니다. 대규모 집단 감염과 돌파 감염이 계속되자 강원도는 긴급 비상대책을 발표했습니다. 황다인 기자입니다.
춘천시의 한 선별진료소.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기 위해 긴 줄이 늘어져 있습니다. 이일 영 시 기준 도내 누적 확진자는 팔천팔백팔십구 명. 일주일 새 지역 내 연쇄 감염도 백오십 명에 육박합니다. 원주 지역 사회복지시설에 이어 일 일에는 화천 군부대에서 확진자가 무더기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계속되는 집단 감염으로 도내 확진자는 사흘 연속 세 자릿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강원도는 이미 오 차 유행에 진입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확진자가 급속도로 늘자 강원도는 긴급 방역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우선 얼마 남지 않은 병상을 늘리기로 했습니다.
중등증 구십삼 병상, 중증 환자 이십칠 병상, 중환자 십일 병상을 십이월까지 추가로 확보할 예정입니다.
재택치료 관련 인력도 문제입니다. 현재 도내 재택치료 환자는 백오십 명. 현재로서는 환자 열한 명을 의료진 한 명이 돌봐야 합니다. 이에 따라 재택치료 전담팀을 구성하는 등 부족한 의료진도 늘리기로 했습니다. 아울러 돌파 감염을 우려해 확진자와 접촉할 경우 예방접종 완료자도 예외 없이 자가격리에 들어갑니다. 백신 접종률을 높이는 데도 주력합니다. 현재 육 퍼센트 수준의 추가 접종률을 이십 퍼센트까지 올리기로 했습니다.
국내에서 백신을 초기에 접종한 육십 대 고령자 및 고위험군에서 돌파 감염이 증가되었고 이 차 예방접종 후 면역원성 감소로 인하여 추가 접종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강원도는 필요할 경우 정부의 방침과는 별도로 거리두기 단계를 강원도만 높이는 방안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일일 확진자가 일주일 연속 백 명을 넘으면 의료체계가 붕괴될 수 있다는 분석 때문입니다. 강원도는 확진자 급증 지역을 중심으로 합동점검과 연말연시 대비 특별방역 점검에 적극 나설 예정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황다인입니다.